아, 간사이 오랜만이다.
그러니까 오사카는 도톤보리 가야죠.
자, 하나, 둘, 셋. 예!
자, 여러분, 저희는 지금 오사카를 걷고 있는데 걷기가 힘들 정도로 정말 수많은 인파들이 버디보이즈를 환영하고 있습니다. 오사카의 야경.
아, 진짜 예쁘다.
이야.
와. 와. 오, 뭐야? 왜 이렇게 맛있어? 드디어 이곳 오사카까지 와서 일본에서 펼쳐지는 명경기. 나이스!
샷!
나이스. 샷!
자, 버디 펫.
들어갔다!
대박. 버디보이즈 첫 버디예요.
진짜 대박.
간다, 간다, 간다.
잘 쳤다. 나이스 버디!
와, 미쳤다, 진짜.
가자, 가자, 가자.
오.
아, 백호야.
네.
기분 전환 좀 해야 되겠다.
그러니까 너무 좋아.
아, 기분이 안 좋을 때는 쇼핑을 해야 되지.
<laughs> 맞아요. 아니, 우리가 형들 치는 거 보니까 형들 골프 너무 잘 쳐요.
우리가 이길 수 있었는데 그때 우리한테 좀 약점이 있었어.
네. 뭐, 뭐요?
장비가 너무 안 좋았어.
우리가? <laughs> 그래서 지금 장비죠.
골프는 뭐다?
네.
장비빨이다. 그래서 지난번에 졌기 때문에 그때 약간 패배의 아픔?
네.
이런 걸로 좀 달래줘야 돼.
어, 아, 난 사실 그렇게 안 슬픈데?
안 슬퍼?
뭐 흔히 있는 일이라 가지고.
아니야. 다른 멤버들을 의상으로 기죽이자.
네. 좋아. 옷이 날개죠.
옷이 날개니까.
옷이 날개.
어. 나 요거.
어, 잘 어울리네.
은빨, 은빨. 우리가 뭐 표현할 때 은빛 향연이라고 그러잖아. 은빛 향연처럼 내가 은빛 스윙을 보여줄게.
은빛 스윙?
어.
사실 골프복 되게 편하잖아요.
기다려봐. 나 한번 불러줘.
안 불러야지.
아, 불러줘.
<laughs> 네. 이특 씨! 이특 씨!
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두두 그거 있... 아니, 아니, 좀 비켜줘라. 나 지금 여기 등장하는데. <laughs> 야.
여기! 그냥 불러주라고만 해가지고.
아니, 패션쇼 해야지.
아, 나 뭐 하는지 몰랐어요.
어, 야. 어, 야, 야, 야. 백호야.
어, 형, 나 이런 거 좋아해요.
야, 이거 약간 신발이랑 뒤에 의상이 맞네.
어, 깔맞춤이네.
그치?
어, 좋네. 어, 이런 거 형 잘 어울리는데요?
그치. 야, 이거 가야 되겠다. 보긴 하거든.
형, 그러면 나, 맞아. 여름에 궁금한 거 있었어.
응.
<clears throat> 안에 통풍이 잘 되는 소재를 하나를 입고 그 위에 골프복을 입는다.
입어야 돼. 꼭 입어주면 오히려 더 시원하지.
어, 그럼 겨울에는?
겨울에는 내가 진짜 쓰는 방법인데 여름에 샀던 이 옷들을 겨울에도 입어.
아, 안에?
반팔티 같은 거 껴입고 있다가 위에다가 뭐 집업 입지, 거기다 뭐 베스트 입지, 패딩 입어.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 골프복은 사계절 내내 입을 수가 있어.
어, 그럼 내가 참고해서 사야겠다.
응. 아니야, 그리고 모자가 또 많네, 사실.
아.
헐, 이런 거 좋지.
그러니까 백호야, 너 이거 꼭 필요하다. 이렇게 내 워머.
아, 맞네. 여기 있네.
내 워머.
오.
몰라 알 수가 없어. <laughs> 옛날 사람.
진짜 모르겠다.
백호야 봐봐, 우리가 이렇게 와서 아이 쇼핑하는 것만으로도 아, 너 살 거야?
네. 아, 형 사줘요.
안 사줘.
형이 오라 그랬잖아요. 하나 사주려고 온 거 아니에요, 형?
봐봐.
다른 거 고를까요? <laughs> 제자리에 놓고.
제자리에 놓고.
내가 입고 온 옷은 어디 갔지?
야, 너 자, 야.